大家好, 여러분 안녕하세요. 피터 중국어의 김쌤입니다. 오늘도 역시 여러분들과 같이 중국어 어법에 대해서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결과보어 두 번째 시간으로 결과보어의 형식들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가보실까요? 가시기 전에 여러분들 구독, 좋아요 눌러주십시오. 가겠습니다. 결과보어의 의미상 구별. 결과보어가 없으면 결과보어를 쓰든 안 쓰든 별 크게 문제가 되지 않지 않습니까? 그럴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 우리말 같은 경우는 보어라는 것 자체가 거의 없습니다, 여러분들. 우리말 같은 경우는 보시면은 거의 다 상황어가 발달되어 있는 언어예요. 그런데 중국어는 절반이 보어로 되어 있습니다. 결과보어라는 건 이 동작을 하게 되면 이 결과가 나온다는 겁니다. 예, 그걸 나타내는 거죠. 자, 보실까요? 결과보어가 없으면 오직 어떤 동작이나 행위의 진행을 설명할 뿐이지만 결과보어가 사용되면 행위의 결과도 설명할 수 있다. 한번 보실까요? 예를 한번 보실까요, 여러분들? 자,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我听了一个报告. 밑에 거 볼까요? 我听懂了一个报告. 번역해 볼까요? 나는 보고를 들었다. 나는 보고를 들었다. 둘 다 보고를 들었다는 건 우리는 알 수가 있습니다. 근데 첫 번째 문장에서는 보고는 들었습니다. 그렇지만 내가 그 보고를 이해했는지 아닌지는 알 수가 없어요. 아니, 어떤 외국 사람이 와서 저한테 무슨 보고를 하는 겁니다. 하는데 그 소리가 들리니까 내가 당연히 듣겠죠. 그 소리가 들리니까 듣는 겁니다. 그렇지만 알아들을 수가 없잖아요, 여러분들. 맞죠? 들었지만 이해를 못하는 겁니다. 근데 밑에 문장 我听懂了 听했고 听의 결과 어떻다는 겁니까? 懂했다는 거예요. 바로 이해했다는 겁니다. 그래서 我听懂了一个报告 같은 경우는 听의 결과가 懂이라는 것, 바로 예, 听의 결과가 懂이라는 것도 설명을 같이 하고 있습니다. 바로 이게 결과보의 역할입니다. 자, 예를 한번 보실까요? 자, 읽어볼까요? 他洗了一条裤子. 무슨 말이죠? 그는 바지를 빨았다. 바지를 빨았습니다. 바지 빠는 동작을 했다는 거죠. 자, 결과 보는 걸 한번 보시겠습니다. 他洗完了一条裤子. 그는 바지를 다 빨았다. 完이라는 동작이, 完이라는 동사가 洗라는 동작 뒤에서 洗의 동작의 결과를 보충해주고 있습니다. 그는 바지를 다 빨았다가 되는 겁니다. 계속 보겠습니다. 他洗干净了一条裤子. 그는 바지를 빨았는데 어떻게 빨았죠? 빤 결과는 干净이라는 겁니다. 그래서 그는 바지를 깨끗하게 빨았다. 우리말로 번역하는 건 전부 다 상호적으로 번역이 됩니다. 그래서 他干净的洗了一条 이런 말은 없습니다, 여러분들. 이렇게 말 안 합니다, 여러분들. 干净的洗吧,干净洗吧 이런 무슨 말이죠? 깨끗하게 빨어 이런 말은 됩니다. 그렇지만 깨끗하게 빨았다 할 때는 洗干净了 이 표현을 쓰시는 거 바로 결과보를 쓰셔야 합니다. 빨았기 때문에 그 결과를 알 수가 있는 겁니다. 계속 볼까요? 他洗破了一条裤子. 그는 바지를 빨았는데 결과는 어떻습니까? 破了. 찢어졌거나 뭐 망가졌겠죠. 뭐 찢어졌거나 그렇겠죠. 바지니까 아마 찢어졌겠죠. 자, 계속 볼까요? 他洗错了一条裤子. 그는 바지를 빨았는데 어떻게 빨았습니까? 잘못 빨았다. 어떻게 잘못 빨았다는 거? 막 열심히 빨고 있는데 보니까 내게 아니에요. 우리 군대 있을 때 많이 그랬었죠. 예, 계속 보겠습니다. 他洗好了一条裤子. 무슨 말이죠? 그는 바지를 다 빨았다. 完하고 똑같은 의미입니다, 여러분들. 完하고 好는 똑같이 다 했다는 뜻입니다. 그런데 完은 동사고 好는 뭐죠? 형용사입니다. 무슨 차이가 있을까요? 完이 洗完 하면 동작 자체가 끝났다는 걸 알 수가 있는 겁니다. 洗好는 동작이 끝났는데 어떻게 끝났다는 겁니까? 내가 만족하게 끝났다는 겁니다. 내가 만족하면서 그것을 끝냈다는 겁니다. 그래서 他洗好了一条裤子 이러면 그는 바지를 다 빨았다 이렇게 번역을 하시면 되는 겁니다. 그렇지만 그 속에는 만족이 같이 들어있는 겁니다. 他洗丢了一条裤子. 그는 바지를 빨았는데 어떻게 했습니까? 丢了. 잃어버렸다. 그는 바지를 빨다 잃어버렸다. 뭐 이런 얘기겠죠. 이런 말입니다. 자, 계속 보시겠습니다. 이해가십니까, 여러분들? 이런 식으로 결과보가 왔을 때 동사 뒤에 결과보가 왔을 때 그 동작을 보충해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결과보, 이렇게 보어가 들어오는 문장에서 보어가 들어오면 그 의미는 보어에 다 집중이 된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아시겠죠? 계속 가겠습니다. 동작의 결과가 어떤 장소나 시간에 도달했음을 설명하려고 할 경우는 반드시 결과보를 사용한다. 이 말은 무슨 말이냐면 우리 전치사 구들, 바로 전치사 명사의 형태들은 대부분이 전부 이것은 일반적으로 뭐가 되는 겁니까? 상황어가 되는 겁니다. 근데 일부 전치사들은 동사 뒤에서 보어 역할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자, 언제 그 보어 역할을 하느냐? 바로 이때입니다. 언제죠? 바로 어떤 장소나 시간에 도달했음을 설명하려고 할 경우는 반드시 결과보어, 바로 전치사구 보어를 써준다는 겁니다. 자, 보시겠습니다. 얘를. 자, 읽어보실까요? 那本杂志别放在桌子上. 무슨 말이죠? 그 잡지를 책상 위에 놓지 마라. 바로 보시면은 보시겠습니다. 放 놓다죠. 놓는 동작을 통해서 책상 위로 이동해서 在 머물게 하지 마라. 이런 말이 되시죠. 자, 이해가십니까? 바로 이동이라는 겁니다. 동작을 통해서 어느 장소로 이동한다는 겁니다. 자, 이 문장 보시면 那本杂志죠. 자, 이거 보시면은 뭐 你 정도 주어를 지금 여기서는 주어는 那本杂志가 주어입니다. 그렇지만 우리가 사람을 쓴다 이러면은 你 정도 쓰고 그 다음에 你 하고 뭐가 될까요? 把가 오겠죠. 你把那本杂志别放在桌子上. 너 그 잡지를 책상 위에 놓지 마. 이런 식이 되는 겁니다. 어떤 장소로 이동하거나 혹은 어떤 시간에 도달할 때 우린 뭘 씁니까? 바로 전치사구 보어, 바로 결과보어를 써야 됩니다. 계속 보겠습니다. 这些大米下午送到宾馆. 이 쌀은 오후에 送 배달됩니다. 보내집니다. 배달, 바로 보내지는 동작을 통해서 宾馆으로 이동해서 到 도착한다. 무슨 말이죠? 이 쌀들은 오후에 호텔로 배달됩니다. 이렇게 번역하시면 됩니다. 바로 送이라는 동작을 통해서 이 쌀들을 어디로 이동하죠? 호텔로 이동한다는 겁니다. 계속 가겠습니다. 昨天晚上他学到12点. 무슨 말이죠? 어제 저녁에 그는 学 12시까지 공부했어. 学 学라는 동작, 바로 공부하는 동작을 통해서 12시로 이동해서 어떻게 됐죠? 도착했다. 이 말이 되는 겁니다. 공부를 하다 보니 12시가 됐다는 얘기죠. 그래서 어젯밤에 그는 12시까지 공부했어. 이런 말이 되는 겁니다. 자, 그러면 우리 이런 것도 있죠. 从什么什么到什么 바로 从뭐 3点 되겠죠. 从3点到4点。昨天晚上他从3点到4点学习. 무슨 말이죠? 아, 学习了 해야겠죠. 문장 끝에 了를 붙여야겠죠. 왜 그렇죠? 昨天이 있으니까 그렇겠죠. 자, 이것과 이렇게 상으로 쓰일 때 이 到와 전치사 구로 쓰일 때 이 到는 어떤 차이가 있을까요? 자, 바로 뭐냐면은 이것들 바로 상어가 왔을 때는 상황어가 이렇게 왔을 때는 바로 뭐냐면은 이 시간에는 무슨 동작을 한다는 겁니까? 3시부터 4시까지 学习라는 동작을 한다는 겁니다. 그리고 学到12点 저건 바로 뭐냐면 공부라는 동작을 통해서 12시로 이동했다는 겁니다. 바로 뭐냐면 시간이 상황으로 왔을 때는 그 시간 내에서는 어떤 동작이 벌어져요. 바로 学习라는 동작이 벌어지고, 그리고 결과 보일 때는 学习라는 동작을 통해 가지고 12点으로 이동했다. 그렇게 되는 겁니다. 그 느낌이 왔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들. 그 느낌은 정해진 시간에 어떤 행동을 한다는 거고, 그리고 전치사구 보어일 때는 바로 결과 보어일 때는 동작을 통해서 동작을 하다 보니까 그 시간이 됐다는 거죠. 그런 식으로 이해하시면 됩니다, 여러분들. 계속 가겠습니다. 결과보어의 배합. 의미상 동작의 결과를 보충 설명하는 동사 뒤에만 결과보어를 쓸 수 있다. 일반적으로 이렇게 가르칩니다, 여러분들. 동사 뒤에 결과보어가 옵니다. 결과보어는 뭐뭐죠? 결과보어가 될 수 있는 품사들은 동사, 형용사, 그리고 전치사 구가 되겠죠, 여러분들. 이것들이 일반적으로 동사 뒤에 옵니다. 그렇지만 형용사 뒤에도 결과보어 놓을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들. 형용사 뒤에도 충분히 결과보어 놓을 수가 있습니다. 뭐가 있을까요? 제가 얘기를 해놓고 나서 생각이 안 나, 하나 나, 예, 요거 이렇게 해야 되겠죠. 제가 얼마 전에 위라는 걸 가르친, 전치사 위를 가르친 적이 있었습니다, 여러분들. 그 위에 보시면은 이런 표현이 있었어요. 어떤 표현이 있었냐면, 他高, 他高 무슨 말이죠? 그가 커. 키가 크다는 얘기죠. 他高于你, 他高于你 무슨 말이죠? 그는 커, 어떻게 크죠? 于你 너보다. 이럴 때 于你는 바로 뭐죠? 比를 나타낸다고 했습니다. 바로 이것은 바로 전치사구 보어입니다. 이런 것들은 외우셔야 됩니다, 여러분들. 高于, 高于 사전에 보시면 아마 高于你 뭐 이런 식 표현들이 있을 겁니다, 여러분들. 그거 보시면은 아, 이런 것들은 이렇게 고정 격식으로 외우시는 건데, 이렇게 보시면은 저 于你는 바로 결과보어, 바로 형용사 뒤에 쓰인 결과보어라는 겁니다. 많진 않습니다. 많진 않지만 있기 때문에 그런 것들은 따로 외우시면 되세요, 여러분들. 자, 그러면 계속 보겠습니다.
결과보로 자주 사용되는 동사와 형용사가 있습니다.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이것들은 여러분들 공책에 따로 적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여러분들 적으셔가지고 한번 외우시면 굉장히 도움이 되실 겁니다. 자, 한번 읽어볼까요? 会, 完, 见, 懂, 开, 找. 요거 저를 읽지 않고 找로 읽습니다. 요거는 找로 읽습니다. 住, 在, 到, 给. 자, 결과보로 사용되는 형용사들, 자주 사용되는 형용사들이죠. 읽어보겠습니다. 对, 错, 好, 坏, 大, 早, 晚, 快, 清楚, 干净. 이런 것들, 형용사, 이런 형용사들이 결과보로 자주 쓰입니다. 자, 계속 가겠습니다. 술어 앞에 没를 사용하여 동작이 어떤 결과를 얻지 못했음을 나타낸다. 이때 결과보 뒤에 了는 쓸 필요 없다. 没가 오면 了 안 쓰죠, 여러분들. 자, 읽어볼까요? 我没买到演唱会的票. 나 뮤지컬 표를 못 샀어. 자, 이때 중요한 겁니다, 여러분들. 没는 이 没는 동사를 수식하는 게 아니고 동사 뒤에 있는 결과보를 수식해야 됩니다, 여러분들. 나는 买 바로 사는 동작을 했는데 没到 못 샀다 이렇게 되는 겁니다. 만약에 没가 买를 수식해버리면은 결과보어는 쓸 수가 없습니다. 왜 그렇죠? 没买 안 샀어. 사는 동작을 안 했는데 어떻게 결과가 있겠습니까? 동작을 안 했는데 결과는 없죠. 이 부분 이해 가셔야 됩니다. 동작을 안 했기 때문에 결과는 없는 겁니다. 그래서 이렇게 결과보어가 있는 문장 앞에 没가 있으면 이 没는 앞에 있는 술어가 아닌 뒤에 있는 결과보어를 수식한다. 그래서 나는 사는 동작을 했지만 没到 못 샀다가 되는 겁니다. 살려고 했지만은 살 수가 없었어요. 왜 못 샀죠? 없으니까. 다 팔렸으니까. 그래서 못 샀다는 겁니다. 계속 보겠습니다. 他没洗干净. 무슨 말이죠? 그는 깨끗하게 씻지 않았다. 他洗 씻었어요. 씻었는데 没干净 깨끗하지 않다는 얘기입니다. 没가 洗를 수식해버리면 干净이라는 건 자체는 올 수가 없어요. 왜 그렇죠? 씻지 않았는데 결과는 있을 수가 없죠. 他没洗 그렇게 안 씻었어. 안 씻었기 때문에 깨끗한지 더러운지 알 수가 없는 거죠. 맞죠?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결과보어의 부정은, 자, 처음 적어보겠습니다. 동사가 있고 동사 뒤에 결과보어가 오죠. 결과보어가 옵니다. 이때 부정은 어디 한다? 동사 앞에 이렇게 没를 써서 결과보어를 어떻게 한다? 수식한다. 이렇게 이해를 하셔야 됩니다, 여러분들. 아시겠죠? 아, 제가 계속 아시겠죠 하는데 아시겠죠, 여러분들? 갑니다. 자, 결과보어의 부정은 일반적으로 没를 씁니다. 그렇지만 가정이나 조건의 문장에서는 부정은 没가 아니고 不를 써도 됩니다. 보실까요? 我不看完这本书我就不睡觉. 무슨 말이죠? 나 이 책 안 보면, 나 이 책 다 안 보면 내가 이 책을 看 보는데 不完 완성하지 않으면 我就不睡觉. 나 안 잘 거야. 무슨 말입니까? 조건, 가정이겠죠. 이런 문장에서는 没가 아닌 不를 써도 된다는 겁니다. 이 문장 외우십시오, 여러분들. 이 문장을 외우시는 게 가장 도움이 되세요. 좋습니다. 계속 가겠습니다. 결과보어가 있는 문장에서 목적어는 결과보어 뒤에 온다. 왜 그렇죠? 바로 뭐냐면 술어와 결과보어 사이에는 그 어떤 것도 못 들어온다고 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목적어는 무조건 어디에 와야 되죠? 결과보어 뒤에 와야 됩니다. 동태조사도 마찬가지죠. 동태조사가 술어 뒤에 올 수 있습니까? 못 오죠. 왜 그렇습니까? 술어와 결과보어 사이에는 그 어떤 것도 못 들어오는 겁니다. 이렇게 이해를 하셔야 돼요. 술어, 결과보어. 그러니까 그 뒤에 뭐 동태조사나 목적어나 그 뒤에 다 오는 겁니다. 그렇게 이해하시는 겁니다. 갑니다. 打错电话了. 전화 잘못 걸었습니다. 이런 말이 되겠죠. 开完会了. 회의가 끝났다. 打开门. 문을 열었다. 이런 식으로 목적어들은 결과보어 뒤에, 동태조사나 어기조사들 전부 다 문장 끝이 무조건 동태조사를 넣어도 어디에 옵니까? 결과보어 뒤에 와야 되는 겁니다. 무조건입니다, 여러분들. 중요한 거. 술어, 바로 동사와 결과보어 사이에는 그 어떤 것도 못 들어온다. 들어오게 되면 어떻게 되죠? 들어올 수 있을까? 들어올 수는 있습니다, 여러분들. 들어오면 어떻게 되죠? 틀리겠죠, 문장이. 틀린 문장 되겠죠. 혹은 들어오면 어떻게 되죠? 다른 문장이 된다는 겁니다.
打하고 开가 있으면 여기다가 뭘 넣을까요? 不를 넣어볼까요? 打不开门 무슨 말이죠? 打开门은 문을 열었답니다. 근데 打不开门은 무슨 말이죠? 뭐 打不开门 아이고 이렇게 해야 되겠죠? 이게 더 낫겠네요, 여러분들. 打得开门 무슨 말이죠? 打得开门 문을 열 수 있어. 번역이 바뀌어버리죠, 여러분들. 打得开门 이러면은 문을 열 수 있어. 바로 뭐죠? 가능보어가 돼버리는 겁니다. 이해가셨죠? 동사와 결과보어 사이에는 그 어떤 것도 못 들어옵니다. 들어오면 틀린 문장이거나 다른 문장이 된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됩니다. 갑니다. 물음형은 吗 붙이면 되겠죠. 읽어보겠습니다. 你喝完了吗？你听懂了吗？他回到家了吗？ 자, 이 문장 보십시오. 마지막 문장. 吗만 붙이면 다 의문문이 된다고 했습니다. 여러분들. 마지막 문장 보겠습니다. 주어, 他, 술어, 回, 목적어, 到, 家, 목적어 없죠, 여러분들. 이 문장에서 到家는 바로 뭡니까? 이 문장에서 到家는 바로 전치사구 보어, 바로 결과보어입니다, 여러분들. 아니, 그러면은 他回家了 이렇게 할 때는 家는 목적어죠. 그때는 목적어입니다. 그렇지만 여기서는 전치사구를 만들어서 전치사구 보어가 되는 겁니다. 그렇게 이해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는 돌아가는 동작을 통해서 집으로 이동해서 도착했다. 그래서 그렇게 되는 겁니다. 자, 계속 보겠습니다. 吗 붙이면 물음형입니다. 모든 문장이 다 吗 붙이면 물음형이 되죠, 여러분들. 갑니다. 또 이런 것도 있죠. 이건 뭐 어기조사 할 때, 예, 제가 얼마 전에 어기조사 올렸는데 그 어기조사 보시면 요 내용 그대로 나옵니다, 여러분들. 예, 그거 참고하시면 되세요. 자, 읽어보실까요? 他喝完了没有?他喝没喝完? 이렇게 하시면 바로 정반의문을 만들어줄 때, 정반의문은 뭘 했습니까? 긍정식과 부정식을 나열하는 거다. 근데 他喝完了没有가 정반의문입니까? 정반의문입니다. 긍정 他喝完了, 부정 他没有喝完. 그렇죠. 그는 다 마셨다. 没有喝完, 다 마시지 않았다. 그러니까 그는 다 마셨니? 아니니? 他喝完了没有喝完. 너무 길죠. 그러다 보니까는 뒤에 걸 생략해서 他喝完了没有가 되는 겁니다. 혹은 밑에 문장처럼 你喝没喝完 되죠? 계속 보겠습니다. 아, 제가 아까 니를 他로 읽었네요. 뭐 이해하십시오, 여러분들. 자, 계속 가겠습니다. 他回到家了吗?他回没回到家? 예, 이렇게 하시면 되십니다, 여러분들. 이렇게 정반의문은 이렇게 만드는 겁니다. 계속 가겠습니다. 결과보어의 특징. 술어와 결과보어 사이에는 그 어떤 것도 들어올 수가 없습니다. 방금 얘기했었죠, 여러분들. 절대 못 들어옵니다, 여러분들. 들어오면은 문장은 틀리거나 아니면은 다른 문장이 된다. 그렇게 이해하시는 겁니다. 읽어보시겠습니다. 我听见了,我听了见 없습니다. 이런 말 아시겠죠? 주의하십시오. 두 번째, 술어와 결과보어 뒤에는 일반적으로 동태조사 了나 过가 올 수 있다. 당연하죠, 여러분들. 목적어도 올 수가 있습니다. 자, 볼까요? 我记住了他的名字.我打开过门. 되셨죠, 여러분들? 이거는 뭐 설명 안 하겠습니다. 이렇게 오늘 결과보어의 특징들을 한번 봤습니다, 여러분들. 자, 다음 시간에는 마지막 시간으로 결과보어에서 전치사 구 혹은 자주 오는 전치사나 동사들을 넣은 문장을 몇 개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자, 여러분들 수고하셨습니다. 再见.